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범죄 사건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폭행일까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사기 범죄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범죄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사기 범죄율 1위 국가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사기공화국이다 라고 빗대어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100명당 1명이 사기를 당한 피해자라고 말을 합니다. 사기는 사람의 마음을 훔치기 때문에 사기당한 사람들의 마음에 큰 상처가 남게 되죠. 그래서 정말 질이 좋지 않는 범죄 가운데 하나가 사기입니다. 창세기 29장 26절과 27절 말씀입니다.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아멘. 야곱은 거짓으로 사기를 쳐서 형의 장자권을 빼앗아 도망쳤던 인물입니다. 한마디로 사기꾼이죠. 그런데 자기보다 더 수준 높은 사기꾼을 만납니다. 그 사기꾼이 외삼촌 라반입니다. 오늘 생명의 삶 제목을 보니까 사기당한 사기꾼이라 야곱을 지칭합니다. 너무나 재밌는 표현이지 않습니까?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기꾼 야곱이 더 수준 높은 사기꾼인 외삼촌 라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라반에게 보기 좋게 사기를 당하죠. 야곱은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7년 동안 라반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약속했던 7년이 지나 첫날 밤을 보냈는데 그 다음날 일어나 보니 라헬이 아니라 언니 레아였습니다. 라반이 사기를 친 것이죠. 7년 동안 야곱은 라헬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냐 그러면 7년을 7일같이 일을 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7년이라면 엄청난 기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라헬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7년이 7일밖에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 야곱의 마음을 이용해서 라반은 또다시 7년을 자기를 위해서 야곱이 일을 하게 합니다. 7년만 더 일을 하면 라헬을 줄 것이라고 약속을 하게 되고 야곱은 또 다른 7년을 라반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기꾼이 사기를 당하는 모습을 보니 쌤통이죠. 경상도 사투리로는 꼬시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고소하다라는 거죠. 사기꾼이 사기를 당하도록 이 모든 배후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불량품을 결코 버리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불량품을 고쳐 쓰기를 즐겨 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불량품이었던 야곱을 하나님은 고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야곱을 고쳐 쓰시려고 이러한 일들을 계획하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거짓투성이인 성품을 고쳐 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훈련시킵니다. 남에게 사기를 치는 것이 얼마나 사기당한 사람에게는 큰 상처가 되고 화가 나는 일인지 사기를 당하게끔 하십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런 사기를 치지 않도록 그의 성품을 하나님께서는 고치시고 만지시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의 성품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쓸만한가요? 아니면 불량품입니까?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비록 불량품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못난 성품을 고치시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하고요. 때로는 역경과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의 못난 성품을 빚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야곱처럼 험악한 세월을 보내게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은 야곱처럼 우리의 성품이 깎여지고 깎여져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이 때로는 곤고하다 할지라도, 때로는 고난을 통과하고 있는 아픔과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우리들은 야곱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감사합니다.